어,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음, 사부대중 그리고 천룡 팔부 신중들에 둘러싸여서 공양과 공경과 존중과 찬탄을 받고 계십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이 찬탄 속에서 보살들을 가리키고 그리고 보살들을 항상 호의를 베푸시고 생각하고 지켜주시는 대승경전을 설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대승경전의 이름은 무량의경입니다. 한량없는 뜻에 대한 가르침, 한량없는 가르침의 실상에 대한 경, 가르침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을 설하여 마치시고 무량의처 삼매에 드셨다. 그리하여서 몸과 마음이 흔들림이 없으셨다. 이렇게 경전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량의처 삼매에 드시니 하늘에서는 만수사꽃, 뭐 온갖 꽃들이 다 뿌려서 축복을 하고 대지는 여섯 가지로 진동하였다. 이것이 하나의 법화경을 시작하는 큰 장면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무량의경, 무량의처 삼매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해서 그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주석에 의하면은 범어 원래의 뜻은 한량없는 가르침의 실상에 대한 경전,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량없는 가르침의 실상, 그것을 한량없는 의미, 한량없는 뜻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몸과 마음이 움직이지 아니하고 드러나는 존재의 실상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존재의 참모습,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될 참모습, 이것이 드러나니까 하늘에서는 온갖 축복의 꽃비가 내리고 대지는 여섯 가지로 흔들렸습니다. 진리가 드러났는데 대지가 왜 흔들렸느냐? 요즘식으로 말하면 지진이 난 겁니다. 위로 솟구치고 옆으로 솟구치고 파동치듯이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여섯 가지 진동이라 그럽니다. 지진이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존의 모든 질서들이 무너지게 됩니다. 질서의 재편성입니다. 그러면은 바른 진리가 우리 앞에서 드러나거나 설레지면은 우리들의 생각 방식, 우리들의 여러 생각의 질서, 이것들이 흔들리고 그리하여서 재편성될 것입니다. 왜? 이러한 생각이 딛고 서 있던 전제가 바른 진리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부처님께서 한량없는 의미가 비롯되는 그 실상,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삼매에 들어서 나투어 내 주셨습니다. 미간, 양 눈썹 사이에 있는 흰 트럭이 맺혀 있는 곳에서 광명이 비춰졌습니다. 부처님의 지혜에 의해서 이 광명이 비춰지니까 이 광명이 동방으로, 그리고 한량없는 세계를 바로 지나갔습니다. 동방의 일만 팔천 세계를 비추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만은 그 빛 속에서 장엄한 세계가 드러납니다. 저 밑의 무간지옥으로부터 저 위의 색계의 가장 꼭대기 유정천에 이르기까지 온갖 세계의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 세계에서 그 세계의 온갖 보살들의 모습도 드러났습니다. 온갖 보살들이 보살행을 하고, 그리고 모든 부처님을 구하고 또 가르침을 듣고 또 존중하고 수행하고, 그리고 모든 보살들이 삶의 모습들, 구도행들 이런 것들도 보고, 그리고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뒤 그 사리로 칠보탑을 일으키는 것도 볼 수 있었다. 이러한 것이 바로 무량의처 삼매에서 보여준, 부처님께서 빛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법화경의 시작은 부처님의 지혜 광명에 의해 가지고 우리들이 일찍이 볼 수 없었던 세계를 본, 보는 장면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업의 한계 속에서 세상을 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세상, 그것이 전체인가? 뭐 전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본 세상을 가지고 약속에 의해서 전 세상은 이렇다, 삶은 이렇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 설하고 있는, 앞으로 설하려는 이 법화경은 제목 그대로가 말하다시피 올바른 진리라는 것은 연꽃과도 같은 삶이다. 이런 이름의 경전입니다. 정법은 바로 연합, 하얀 진흙 위에 핀, 뻘밭에 핀 하얀 연꽃과도 같은 가르침이다. 삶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참답게 우리가 이 사바세계에 딛고 서서 바른 삶을, 보살의 삶을 살려면은 우리의 시야를 이렇게 넓혀야 된다. 우리가 마땅히 바라봐야 될 것은 이것이다. 이것을 상징하는 첫 번째 장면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 우리 업으로 보이는 세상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을 저 밑바닥으로 봅니다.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비명 사이에 틈이 없다 하여 무간지옥이라고 말합니다. 그 무간지옥으로부터 색계의 아름다움의 극치, 형상의 극치에 이르는 유정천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상을 다 봐야 됩니다. 세상에는 괴로움만 가득한 지옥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즐거움만 가득한 욕계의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아름다움으로 가득한, 행복으로 가득한 그런 유정천에 이르기까지 색계의 세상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세상은 모든 생명이 존재하는 전체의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 그 전체의 세상에서 무엇을 바라볼 것이냐? 바로 수많은 보살들이 부처님을 공양하고 존중하고 찬탄하고, 그리고 부처님을 따라서 보살행을 하고, 부처님이 반열반, 완전한 열반에 드셨을 때는 사리탑을 일으키고 온 불국토를 장엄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아야만 한다. 이렇게 하여서 나타내는 바로 장엄한 광경이 바로 무량의처 삼매에서 부처님의 빛으로 보여준 모습입니다. 보살을 가르치는 경전, 무량의경입니다. 이 무량의경이 어떤 경전이냐, 뭐 그것을 같은 제목으로서 찾아가지고 법화경의 서품경전이다, 뭐 이렇게도 삼부경 체제로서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은 조금 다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한량 없는 바른 뜻은 과연 어디에서 나오느냐? 한량 없는 바른 뜻이 참다운 바른 뜻의 실상, 이것이 드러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그러한 마음에서 머무른 삼매, 거기에서 드러난다. 그 삼매에서 드러나는 것은 무엇이냐? 밑으로는 무간지옥으로부터, 위로는 색계의 가장 아름다움, 유정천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세계의 보살행들이 드러나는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한 보살행이 드러날 때에는 몸과 마음이 흔들림이 없다. 움직임이 없다. 그랬습니다. 흔들림이 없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밖으로 이끌려 나가지 않습니다. 나의 주체적인 가치로 살아나갑니다. 나의 삶의 향기로서 세상을 이롭게 합니다. 세상을 편안하게 합니다. 세상의 그 무엇에 내가 이끌려 나가고 혹해 나가고 그리하여서 거기에 얽매이는 삶이 아니다. 이런 표현이 바로 몸과 마음의 흔들림이 없어졌다. 이런 말입니다. 몸과 마음이 흔들림이 없는 데서 드러나는 그 무량한 뜻, 무량한 의미, 무량한 공덕, 그것이 바로 빛에 의해서 드러납니다. 그 모습이 바로 보살의 삶입니다. 이러한 무량의처 삼매에서의 존재 참모습, 우리가 살아나가야 될 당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우리들의 눈을 띄워주는 겁니다. 우리들의 세계를 확장시켜줍니다.
그리하여서 참다운 가르침은 우리와 같은 욕심세계에 딛고 살면서도 각자의 생명의 꽃을 활짝 피우는 흰 연꽃과도 같은 삶이다. 그 세계에 이끌려 나가지 않은 삶이다 하는 법화경을 설하기 위한 장면입니다. 무량의, 한량없는 뜻, 한량없는 공덕이라는 말입니다. 그 공덕은 어디서 비롯될까요? 우리가 바로 봐야 될 뭐 우리들의 시선에서 비롯됩니다. 그렇습니다. 내 업의 눈앞에만 바라보라는 것이 아니고 가장 밑의 나보다 낮은 지옥에서부터 나보다 높은 유정천에 이르기까지 다 봐야 됩니다. 거기에서 무엇을 바라보느냐? 바로 보살의 삶을 바라보는 겁니다. 보살은 앞에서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나도 남도 이롭게 하는 존재들입니다. 나와 남을 이롭게 하는 사람, 세상에 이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법화경에서는 대표적인 보살의 이름 들어서 뭐 많이 나와 있죠. 지혜의 상징으로 문수사리보살, 그리고 사랑의 상징으로 관세음보살. 그 다음부터는 보살의 속성을 이름으로 표현한 겁니다. 크나큰 힘을 가졌다. 세력으로서 모든 곳에 이르른다. 그래서 득대세보살, 크나큰 세력을 얻었다. 항상 정진한다. 상정진보살. 그리고 쉼이 없다. 바른 삶에 쉼이 없다. 그래서 불휴식보살. 손바닥 안에는, 그의 손 안에는 언제나 보배로움이 가득하다. 하는 일이 모두 보배롭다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보장보살. 그의 삶은 모든 사람의 고통을 여의어준다. 그래서 약의 으뜸이다. 그래서 약왕보살. 그리고 언제나 빛나는 광명인데 달빛과도 같이 포근하면서 온갖 보배로움을 생기게 해준다. 그래서 보월보살, 월광보살. 그리고 가장 원만한 빛이다. 해서 만월보살. 큰 힘을, 한량없는 힘을 가진 대력보살, 무량력보살. 그리고 삼계에 걸림이 없는 월삼계. 그리고 다가올 모든 구세주로서의 보살, 사랑의 보살, 미륵보살, 그리고 모든 생명의 바른 길잡이, 도사보살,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법화경은 서품에서 우리들이 일찍이 보지 못했던 삼계의 모든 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삼계의 세상에서 우리가 봐야 될 분야는, 범위는 밑에 지옥에서부터, 나보다 낮은 삶에서부터 나보다 높은 삶을 봐야 됩니다. 나보다 더욱 높은 삶이라 그래서 주눅들 필요 없이 과연 그 존재들이 보살행을 하고 있는가? 그것을 바라봐야 된다. 나보다 더 뛰어난 복을 많이 받은, 공덕을 많이 지었, 지은 색계의 위에 있는 존재들이라도 보살행을 하지 않는 존재들은 볼 필요가 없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보살행 속에서 한량없는 의미와 한량없는 공덕이 비롯된다. 그것을 바라보시오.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한 우리들의 시선 범위와 우리들이 바라보아야 할 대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불평하거나 세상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 세상에서 바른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바르게 보고 바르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이 바로 무량의경, 무량의 삼매에 숨어있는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그리고 어디까지 보고 있습니까? 나는 무엇을 부러워하고 있습니까? 무량의처 삼매에서는 많은 것을 시사해 줍니다. 감사합니다.